저도 그냥 켜져 있는 거죠.
색깔이죠?
네, 그냥 켜버려요.
어우, 빡세다. 그 기숙사 빡빡 그렇게
아, 소문을 듣고 왔는데 이 고대생들이 정말 많이 온다는 곳이에요.
아, 아 그게 방법이 있어.
여기가. 예, 그리고 그래서 제가 저번에 한번
어,
프리미엄 맞아.
시켜 먹어봤어요.
나, 나 첫날에 그랬어. 어.
우리 집에서 배달을 배달을 시켜 먹었는데,
엄청 밀렸다. 어, 맞아, 맞아.
여기서 배달이 돼 거기까지?
맞아, 맞아.
예, 예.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인정을 하셨어요.
아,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감사합니다.
피자를 안 드시는 분들이.
나도 나도
예.
어,
아홉 시 십오 분에 일어났기 때문에.
그래가지고 나는 일 차 시험 때, 일 차 시험 때 아예 밤새고 갔나?
지금 잘 나오고 있는 거죠. 예.
아예
뭐 가서 뭐 이렇게 시끄럽게 하든 뭐 이렇게 뭐 찍어 해도 되지 않잖아요.
그렇지. 사장님들이 고마워하시는 게 맛있게도 먹고 가지만 항상 우리가 사고 치지 마.
그럼.
여기 사장 우리 업체들 좋게 말씀해주고, 예, 또 그리고 좋아하시더라고요.
그래.
예, 감사합니다. 사장님들.
아니 지금 성욱 수업 때도 안 문제 없을 것 같아.
여유가 되면 전국적으로 한번 돌고 싶은데.
지금 성욱이 그 김규환 교수님 강의 시, 시간에 이제 롤 하러 간 거라고.
빨리 여유가 됐으면 좋겠다.
아, 아 롤러 갔어?
아, 오늘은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거야.
<laughs> 롤러 갔어?
여유가 되니까.
피자 먹으러 간다니까. 아, 술은 안 처먹겠구나.
명, 명숙이 누나 말은 안에서 게임하고. 아니 아니 명, 그 명숙이 누나가 그 자기 수업 때 와서 진짜 놀아도 되고 게임해도 되고 상관없다.
그래. 중요한 거야.
지금 다행히도 우리 그 병원 주치의 선생님이랑 간호사분들이 바쁘신 관계로 못 보신 것 같아요, 유튜브를.
아니 안 와도 된다. 어. 근데 근데 와서 게임하면은 즐거움을 가지고 수 있다.
예.
아,
어, 노스쿨 이제 롤 노스쿨 생활에 우리 수업이 힐링이 됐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
그리고 뭔지 몰라. 내가 유튜브를 찍고 있는 걸 알거든.
아,
보시면은 어,
어 그래서 그 육 조인가
노발대발 하시겠네.
아유 지금 특히 피자랑 콜라는 금지 종류 중에
육 조 애들 다 같이 같은 게임 한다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같은 게임 하는데
아, 그래.
하나예요.
그 아이들 게임하다 안 풀려서 막 지고 그러면은
어, 이거 보면 진짜 병원에서 잡아갈 수도 있겠다.
근데 이게 방송이니까 그냥 고향 먹는 느낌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찍겠습니다.
나와 나와서 담배 삼십 분 피우고 <laughs> 그리고 그냥 집에 가.
이해해 주세요. 혹시라도 방송 보시면 이해해 주세요. 이거 맨날 먹는 거 아니니까.
수업
그건 네 생각이잖아.
강유령만 조금 더 좋으셨으면 정말 좋으신 교수님이셨을 것 같아요.
아, 어. 그러니까 진짜
이게
일단 잡숴 봅시다.
단독 당첨이면 그래도 한 삼십억 은 되지 않나?
녹화되고 있는 거지 뭐.
어, 근데 요 시간도
우아하게. 이거 안 잘라도 되죠?
어, 잘라서
이거를 좀 많이 뿌려야 돼요. 이거 뭐죠?
음, 파마산 치즈.
어?
파마산 치즈.
아, 파마산 치즈.
맞아?
음.
대충 대충 던져본 건데.
그, 이거를 좀 더 뿌릴게요.
하여튼 가루 가루 치즈.
네. 아, 맞네. 파마산 치즈 맞네.
회사에 아 만약에 아 지금 만약에 당첨된다.
아무것도 안 하고 놀고 싶다. 건물주로 진화할래 그러면.
조심해서.
아, 오늘? 아,
와.
아 애매하다 근데.
음.
이게 레귤러라고?
음.
솔직히 준비 중에 준비.
약간 유사 컨펌된 기분으로 학점 신경 안 쓰고 널널하게 다닌다?
음.
부담은 확실히 덜하긴 하죠. 약간 진짜 백수요 하면 좀 그럴 것 같으니까.
음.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음.
중요.
음.
빛 받으면 전자 튀어나와서 신호 나온다 이 정도로만 이해하고 딱, 딱 기본적으로만 이해하고 막 근데 그게 걔들이 점유율 딸렸나 그걸 또 내부적으로 이름 돌리는 바람에 지금 원래 회로 설계를 뽑, 뽑는다고 했고 뽑아야 되거든.
아. 역시 피자는 콜라랑 먹어야 돼. 피자는 콜라야.
다 모아야 되나 칸막이에 걔만 있어야 돼.
음. 음.
제한이
음.
해설하는 애들이 쓰는 거 위에 램프이 실험이라고 있는데 그걸 밑에 네 명이 붙어 와이퍼 밑에도 좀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거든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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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강제 석사.
아 근데 진짜 저 취업이 그걸 많이 안 붙는구나.
아니 이과에서도 이런데 문과는 어떻게 해?
어.
어.
어. 어. 아니 나 취업할 때도 제일 안 좋다 했었는데 근데 그때는 맞죠?
나 취업할 때 제일 안 좋다 했거든. 그때보다 안 좋아요.
어, 훨씬 안 좋, 근데 훨씬 안 좋을 것 같은데 인기
아.
그때는 키로당 한 명이라도 뽑긴 뽑았어.
일찍 오길 잘한 게 지금 학생분들이 들어오고 계세요.
아 그때 하이가
그러네.
어, 일곱 명, 일곱 명.
딱 대학 대학 마치고 바로 취업한.
어. 어, 쉣.
아 저런 거 하나하나 해주는구나.
그러니까
사람 다 사람이 적어서 그런가요?
그러니까 정사 붙었을 때 그때 비싼 줄 알고 있는데 그 방을 그 연습 때 거기서 이제 프로그램 하- 하는 건데 되게 좋았어.
그치? 봐봐, 꽉 찼어. 음,
진짜 좋았어.
이걸 뭐라 그러죠? 빵 이거 뒤에 들어간 거?
그 영상 찍어놓은 거.
도? 그 뒤에 들어간 거?
나 너네 자랑이라고 이제 영상 찍어놓은 거.
아, 피자.
그때 이제 혹시
아니 이거 사이에 이렇게 들어간 거.
그리고 그리고 막 그 소원 가면
치즈.
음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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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거 그거야. 그 정주영 그거 그거 연극하거든. 나 그 어 나 그 북한으로 팔려가는 소 역할 했거든.
다른 데는
<laughs> 그리고 그걸로 시험 봐.
그걸로 하자.
시험 봐. 매주 시험 봐. 경주 마냥 매주 시험 봐.
그리고 지금 빨리 오길 잘한 게 딱 탔어.
콜라 하나.
정주영이 내 소를 팔고 뭐
응.
연말이 소판 돈 칠십 원.
했을 때 그때 그랬을걸? 천구백오십 년대 오십 년대.
그러니까 정주영이 살았을 때로
어, 어 그때 그때.
소판 돈 칠십 원을 쥐고 서울로
예,
어, 어 맞아
실려가요.
사장님이 먹는 것만 찍으라고 하셨던 이유가 있어요.
맞아 맞아 맞아.
어.
음.
나 그거 읽었었어.
응. 근데 문과 때도 문과는 경쟁률 이백 대 일이야.
아, 아니야.
피자는 다른 건 몰라도 이렇게 손으로 먹어야 돼요.
이과가 이백 대 일, 이과 이백 대 일. 어, 문과가 팔백 대 일. 이백, 어, 한 이백 대 일 정도. 그 정도 돼, 이백 대 일. 그거 좀 졸라 그랬거든.
일치는 그렇고 애초에 몇 명을 안
어. 어, 애초에 몇 명 안 뽑는 거야. 애초에 몇 명 안 뽑는 거야. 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너무 다행이다. 별로 안 무섭다.
그
사람 몰려올 때는
김치가 없는 게 아쉽긴 한데 그 뭐지? 그 피자 먹을 때 먹는 김치?
아, 그래? 어. 나 졸려가지고. 근데 이제 말고 이제 인간적인 contemplation이 나중에 어, 나 나도 지금.
아니 이게 옮기다 보니까 뭐가 빠졌나 이게. 아, 저는 이 맨 끝라인.
나도 지금. 어. 맨 바깥. 아니야, 내 어.
팔백 개.
네, 저희 둘 빼고 다 학생분들입니다.
난 아니지. 나는 대놓고 하고 싶은 하고 안 하고 싶은 아, 그 다음에 성민이라고 단발머리.
데뷔 가는 걸 봤어. 그때 딱 밑에서 네 번째일 때부터 봤어.
아, 얼굴 보면 딱 그 친구는 코기통이었는데.